매일아침말씀 2025년 12월 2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호수아 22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중심으로 끝까지 충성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을 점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것들이 순탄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가운데 절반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요단 동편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그 땅을 기업으로 받겠다라고 주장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전체를 생각할 때 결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과 약속을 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할 것이며 그 이후에 자신들이 받은 기업으로 돌아와 율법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을 섬길 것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약속 그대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약속을 지켜 행하며 끝까지 순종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얼마든지 자신의 욕심을 따라 전쟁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전체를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그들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순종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형제 자매와 함께 마음을 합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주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마음, 이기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역사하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